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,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. 시편 이십칠 편 팔 절. 모든 것을 통제하고 싶은 욕망은 가끔씩 너를 좌절시키는 주된 이유가 된단다. 너는 하루를 계획하면서 내 계획이 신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다른 사람들이 협조해 주기를 기대하지. 하지만 일이 그렇게 풀리지 않을 때 너는 그 상황에 대해 분노할지 아니면 나를 신뢰할지 선택을 해야 한다. 기억하렴. 주도권은 내게 있다. 그리고 하늘이 땅보다 높은 것 같이 내 길은 너희의 길보다 높이 있단다. 계획에 차질이 생겼다고 불안해하지 말고 나는 너의 구세주 하나님이고 너는 내 사랑하는 자녀임을 다시 기억하는 계기로 삼으렴. 변함없는 내 사랑을 신뢰하며 내 주권적인 다스림 안에서 편히 쉬려무나. 지저스 올웨이즈 중에서.